들어가자마자 그라운드를 한번 클릭하고 그라운드에서 튕겨버리니까 1층을 가. 그 스피커인데 카톡이 온 거야. 티켓팅.
잘.
그냥 카메라 야, 이 진짜 야 이거 나 억울해서 안 되겠다. 프리마트에 왔어요. 와, 뭐야 여기 대박이다. 우와, 가가요.
가까요. 아직 추위로 덜 풀렸어.
너무 추워.
<laughs> 이게 보다 진짜.
<laughs> 가자. 너무 귀엽다 이름. 뭐 먹지?
호만 가위바위보.
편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내실 거예요?
주먹.
고수다 고수다.
남자는 처음에 다 주먹이야. 그거 몰랐지?
그럼 남자 아니겠네, 주먹 안 되면.
난 주먹이야. 가위바위보. 남자는 처음에 다 주먹이야.
남자가 아니시네요.
이제 이거 하면 까먹었어. 가위바위보. 까먹었어. 남자가 아니야. 고, 고, 고.
아, 좋다 뱉는 게 어딨어요, 사장님.
왜냐면 두 명을 이겨야 되니까.
아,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고.
가위바위보.
진짜.
야, 잠깐만. 그냥 카메라 야, 이 진짜 야 이거 나 억울해서 안 되겠다. <laughs> 가위바위보. 예. 오.
진짜.
오. 가위바위보.
오.
오. 오.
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재밌었어요.
이따 또 음료 나올 때.
네. <laughs> 야, 나 너무. 아, 나 사장님 너무 재밌으셔. 음료 나올 때. 너무 귀엽다. 기본 특전. 많이 받았어. 아, 대박이다, 진짜. 티셔츠는 이거 입고 왔어요. 귀엽지?
오늘
그냥 올 수 없었어.
호비 생일이라서 보라색 가방을 들고 온 이한이.
생일이라서 댄스 댄스.
아,
아니, 잠깐 콘서트 진짜.
맞아, 맞아. 그 얘기하고 있었어.
아니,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얘기하고 있었다.
아니, <laughs> 나 지금 그 얘기하려고 말았다고.
맞아, 맞아. 너 어떻게 할 거야? 너 어떻게 할 거야? 너 말해, 말해봐. 너 지금 어떻게 할 거야고.
일단 나는 마콘파거든?
어, 맞아. 나는 슬프게도 첫콘파야.
근데 아, 진짜?
지금 우리의 가야 길이 달라.
아, 네. 일단 그 토요일 날 거는 영화관 생중계가 되잖아.
어, 어.
그래서 일단 영화관 상영회로 하고 일단 마콘을 노릴 거야. 마콘을 VIP 말고 그냥 3층으로 바로.
현장에서, 어, 3층으로 바로.
응. 스피콘 때 이랑 언니랑 카톡한 걸 봤다?
어떻게 했어?
근데 카톡에서 언니 나는 욕심이 없어. 난 3층 하나님석 갈 거야 이랬다? 근데 나중에 영상을 봤어. 내가 이거 티켓팅한 영상을 봤다? 무슨 들어가자마자 1층을 봐.
아, 진짜? 멋있는데 나는 그렇게 안 돼.
아니 거기 막 내가 언니한테 들어가자마자 그라운드를 한번 클릭하고 그라운드에서 튕겨버리니까 1층을 가.
와.
그래서 1층에서 튕기니까 2층을 가도 2층에서 그냥 3층을 간 거야. <laughs> 그래놓고는 난 욕심 없어.
아, 없어.
난 3층이면 돼.
난 하나님을 선택했어.
<laughs> 이번에도
아, 웃겨. 안 돼, 안 돼.
난 욕심 없어. 가기만 하면 내 VIP
나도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올콘 막 이런 생각이 있었다.
응.
근데 너무 많아지니까 아미들이 내 자리가 살짝 위협이 돼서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많아. 맞아.
하루만이라도 가자가 우선 뭐 상처를 안 받기 위해서 하루만이라도 가자가 목표로 이왕 하루 도전하는 거 우선 VIP 한번 도전을 해보자.
어. 맞아. VIP로.
안 되면 곧바로 태세 전환해서 3층으로 가려고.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아, 너,
아, 근데 콘서트 막 취소될까 봐 걱정돼 사실이야.
나 다 했는데 나만 못 가. <laughs> 친구들 중에. 나 다 냈는데 나만 못 가면 어떡해. 나 그게 제일 무서워.
아,
사실 나만 못 갈까.
안 돼.
나만.
야, 그것도 슬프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그게 제일 슬픈 거잖아, 사실.
그것도 슬프다.
그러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 갑자기. 갑자기 너무 정신 없는 느낌이야.
맞아. 어, 인터파크 그것도 해야 되잖아, 지금.
맞아.
했어? 나 아직 안 했어.
아, 나 안 했어. 야, 너 말 안 했으면 안 할 뻔했어.
집에 가서 해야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지금 아까 우리 생각났을 때? <laughs> 잠깐만, 나 핸드폰 가져온다.
맞아, 잠시만. 나도.
아, 이름 다 입력하라고 나와.
참가 신청하기가 있어? 그래? 어디에?
이렇게. 아, 어, 잠만. 그거 알림 가서 여기에.
아,
어머, 어머, 어머. 솔직히 저번에 티켓 있었던 사람은 그냥 좀 혜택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갑자기 또 화날라 그래, 진짜.
그치? 아니, 유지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그때,
어, 너 그라운드 아니었니?
맞아, 맞아.
너 그라운드였어?
돌출 바로 옆이었어, 이야.
미쳤다. 다 떠나서, 어, 돈을 아껴.
우선 택시 안 타고, 커피 안 사 먹고, 덜 사고, 맞아, 돈을 아껴야 될 것 같아.
난,
아,
우리 콘서트 끝날 때까지 만나지 말자. <laughs> 돈 쓰니까 만나면. 어, 혹시 모르니까 티켓팅 시작하면 내 거 아이디랑 비밀번호 트위터랑 인스타그램에 뿌리려고.
어어어어, 맞아.
누구든지 들어가서 티켓팅 해주세요.
아, 카톡방, 우리 카톡방에 뿌린다는 게 아니라,
트위터요, 제발요.
어, 누구든지 도전해줄 수 있고.
누구든지. 아, 자꾸 친구들 도와달라 그러니까 친구가 없는데. <laughs> 아무도 대답이 없더라고.
나도 없어. 나도 그냥 같이 출근하는.
아, 그때 스피커인데 친구들한테 아이디랑 비번을 뿌려줬었거든? 근데 누구 친구인지 모르겠는데 카톡이 온 거야.
어? 왜?
티켓팅 끝나고 봤더니 96만 9천 원 입금하라고. <laughs>
자연스럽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그래서 봤더니 해외여행 무슨 티켓인 거야. <laughs> 아니, 방탄소년단 콘서트 티켓 예매하는데 누가. 근데 중요한 게 아무도 그거 누군지 얘기를 안 해주고 있어.
어. 그게 더 있어.
그냥 내 거 깨 안 뿌려져 나온 거 아니지? 그냥.
아,
<laughs> 잠깐만. 송이야, 이거 내 거 그냥 깨 안 뿌려진 게 아니겠지?
뭐, 아니지. 아니겠지?
<laughs> 아니겠지?
어. 약간,
내 거 그냥 <laughs> 깨 깜빡한 거 아니지?
어, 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그치?
아닐 거야. <laughs> 먹자. 아유, 들어가면 다 똑같겠지.
설마, 설마.
맛있.